안녕하세요. 발토엔제이 발토사장 홍국기입니다. 자, 오늘 저희 그냥 키우고 있던 비어디 드래곤이 알을 낳은 것 같거든요. 이쪽 보시면 저희가 이거 습기인 줄 알았어요. 허해가지고 습기인 줄 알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. 너무 하얗고 그래서 보니까 알을 낳은 거였습니다. 그래서 일단 알을 몇 개 낳는지 확실히 모르니까 어떻게 세팅해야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일단 이 코코피트를 걷으면서 좀 여기 깨끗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해놓으면서 알이 몇 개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incubating이랑 하는 거 간단하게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rack 사이에다가 그냥 넣어갖고 저거 할 거거든요. 부화. 일단 한 요 정도 깔아놓고, 여기 좀 폭신폭신하다. 이쪽으로 하면은 이제 알이 보이겠죠? 어씨, 긴장돼. 오랜만에 이건 알 파보는 느낌이네요. 자, 일단 한 요 정도 파놓고 여기 꽉 잡고 좀 안정적으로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마뱀들이나 거북이들이나 이렇게 알짜리 팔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파요. 근데 알이 너무 꽉 묻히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눌러보면은 약간 폭신폭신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야외에서도 알짜리 팔 때 보면은 겉에가 약간 딱딱해요. 애들이 막 오줌 싸놓고 그래가지고, 그러다가 알이 있는데 딱 파면은 폭신폭신한 느낌이 드는데, 이제 1호 나왔죠. 1호 알. 말랑해. 역시 도마뱀 알이야. 기분 좋아. 자, 알이 나와버렸습니다. 몇 개인지 일단 세보면서 할 건데, 일단 여기다가 놓고 하나씩 세보도록 할게요. 야, 몇 개 나왔을까? 지금 어느 쪽으로 있지? 알이 이쪽으로 다 있지. 조심조심 파야 돼요. 알 깨먹으면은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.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딱 마시멜로 느낌이에요. 자, 또 알이 있고, 지금 팔 때 또 제일 또 신경 써야 되는 게 알 위치를 좀 신경 쓰는 게 좋아요. 알이 어느 그걸로 묻혀 있는지. 여기도 이렇게 알 있고, 셋, 넷, 다섯. 아, 자세가 이상해서 허리 아픈데? 일단 이쪽에 놔야겠다. 간단하게. 허리야. 뭐야 이건 약간 찌그러진 알들도 있네요. 에이씨, 이런 거는 어쩔 수 없고, 제가 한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여섯 개인가? 또 이렇게 또 통통한 거 있고. 저 지금 손 감으로 어디가 위인지 좀 느끼면서 하고 있거든요. 자, 여기도 이런 거 이제 무장난.
다시.
이런 거 안 돼, 이건 안 되는 거고요. 저기 또 만져보면은 또 알 느낌이 나요. 아, 여기 또 얘가 지금 초산이다 보니까 어이구, 이런 알들이 있네요. 잘 보이지도 않죠, 이런 거. 그럼에도 건강한 알들도 낳기 때문에, 와, 여기 밑에 많다. 밑에 어이씨. 조심조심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알이 이래야지 뭐 기분이 좋아요. 살살 살살 또 살살. 이런 거 붙어있다. 안 좋은 아이들은 없애버리고 이따가 다 파본 다음에 총 몇 개 났는지 한번 세볼게요. 무정란까지 다 해갖고. 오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살살 살살. 야, 이거 구석이군. 화석을 발굴하듯이 살살 팝니다. 그렇지. 알이 말랑말랑한데 그니까 뭔가 더 조심스러운 거예요, 여러분. 알고 계시죠? 오, 꽤 많이 났어.
여기서도 몇 개 더 보여요.
이렇게도 보인다고? 일단 위에를 파보고. 알겠습니다.
예.
오늘 비어디 특식 준비하세요. 없나 이제? 이 옆쪽에서 안 보이나요? 다 팠나요? 요 옆쪽에 없나? 없어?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살짝살짝 만져보는데 흙 느낌이 달라요. 요쪽에 팔 때는 굉장히 부드럽게 파는데 요 옆쪽은 잘 파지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얘가 요쪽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아마 이 모양으로 팠을 거예요. 그러면서 또 다리로 막 이렇게 묻었겠죠? 자, 알 한번 보면서 개수 세보도록 할게요. 아이씨, 이건 죽은 알 같은데 뭔가 약간이라도 가능성 있는 알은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. 이 정도가 좀 가능성 있겠죠? 이런 거는 좀 애매하니까 일단 17개랑 가능성 없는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니까 총 23개 이번에 낳게 되었네요. 초산에 23개.
자, 이쁘게 나와주었습니다. 더 없겠지? 더 없을 거야. 하여튼 이렇게 나왔고, 얘는 뭐 이런 코코피트에다가 그냥 이렇게 해서 부화시킬 거고요. 저희 렉사에다 넣어갖고 이쪽에 온도 맞춰서 부화시킬 겁니다. 지금 30도로 체크해 놓은 렉사에 넣어서 한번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. 부화되면 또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비어디 드래곤 출산과 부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손님이 오셔갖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